구독을 안 하면 이렇게 하고 집까지 찾아갈 거야. <laughs> 구독, 구독해.
다이어트 돌입? 아니, 막 굶고 이러진 않고 운동량만 늘리는 거지. 난 식단은 못해. 난 진짜 식단은 못해. 식단은 진짜 미칠 것 같아. 정신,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. 스트레스 받으면 살 빠져. 근데 전 스트레스 받으면 먹어요. 그래서 살이 더 쪄. 나 스트레스 받는 일 있으면 되게 살쪄. 그래서 살이 쪘나? 저 줄넘기 못해요. 어깨가 되게 안 좋아서. 탈골이 시- 자주 돼가지고 줄넘기 계속 하다 보면 어깨가 여기가 아파. 왜 여기가 아프지? 이렇게 하는데? 뭐야, 이렇게 하나 내가? 어깨가 왜 아프지? 여자한텐 줄넘기 별로 안 좋은 운동이야. 남자는 모르겠는데 여자한텐 좀 안 좋아. 처져 막. 어. 아, 뛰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어깨가 아픈 건가? 아, 그럴 수 있겠다. 진짜야. 여자들 줄넘기 하면 처져. 남자는 처질 게 없으니까 안 처지는 거고. 아, 점점, 아, 점점. 맞아. 미드가 위험하다! 이러면서, 어. 꼬가 처지죠. 야, 그게 왜 처져? 가벼운 사람은 괜찮다고. 나 지금 가볍지 않아. 막, 진짜로 근데 줄넘기 하면은, 막, 아, 어떻게 표현해야 되니? 힘들어, 되게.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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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! 이러면서. <laughs> 줄넘기 하면 힘들어. 줄넘기 안 해. 줄넘기 너무 힘들어서. 러닝 정도가 전 딱 좋아요. 네. 하지 마. <laughs> 알았어. 왜, 아까, 뭐, 아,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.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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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.